안녕하세요. 사회경제연구반 맡은 손영덕 선생님입니다. 올해는 1학년 통합사회 그리고 3학년 국제정치, 작년까지 계속 2학년 법과정치 했었는데 정치와 법 내년부터 또 다시 하게 돼요. 정치와 법은 작년에도 이 반을 했는데요. 사회경제연구반 처음 했던 거라서 시행착오가 많았습니다. 제가 너무 많은 걸 요구했었던 것 같고요. 올해는 어떻게 할 것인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영상도 작년에 이거 40분짜리 찍었는데 5분 안에 끝내볼게요. 먼저 이거 하나 볼게요. 이게 작년에 제가 만들었던 건데요. 안녕하세요. 클래식하게 교양인 아르토입니다. 전국의 고등학생, 청소년 대상으로 독서, 책 소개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했는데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하던 수업에서 그냥 연장선상에서 책 소개하는 정지 놓고 누가 이렇게
자, <laughs> 별칭까지 하고 거창하게 시작했는데 하다가 그만뒀어요. 잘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책 속에 지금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라고 하는 건데 막스 베버가 썼어요. 흔히 마르크스 경제학, 정치 경제학이라고 하죠. 그죠? 베버, 쌍벽을 이루는 베버, 좀 반대 입장에서 접근하려고 해서 노력했었던 사람인데 사회경제학 이렇게도 얘기해요.
보기 안 좋아.
소셜 이코노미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접근 방법이 좀 달라요. 마르크스는 유물론적으로 생산 양식, 즉 경제적인 어떤 생산 양식의 변화와 발전 단계를 통해서 사회 전체를 설명하는 거고요. 반면 베버는 약간 유심론적 혹은 관념론적 입장에서 경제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은 사회 전체의 변화에 영향을 주는 것은 다양하다. 이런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전 읽기로 해가지고 하려고 한 책 두세 권을 선정해서 했었는데 끝까지 책 다 읽은 학생은 딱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과감히 책 세 권씩 보고 하는 건 포기할 거고요. 한 권 잡고 할 겁니다. 책은 한 권만 잡고 할 거고요. 주로 뭐 할 거냐면은 올해는 오늘날 사회 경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정치, 국제 정치, 또 경제 굉장히 면밀히 붙어 있는 거죠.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국제 정치랑 국제 경제는. 그래서 그런 걸 바라보는 시각들, 국제 정치나 국제 경제, 특히 뭐 요즘 지금 연준이 하고 있는 것들 보게 되면은 양적 긴축이죠. 요즘에는 긴축으로 돌아서려고 하고 있죠. 그렇죠? 뭐 이렇게 하나만 쳐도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 뭐 뉴스를 볼 수도 있겠고요. 특히 이런 거 양적 완화 좋은 거 있네요. EBS 강의, 그지? 5분짜리 뭐 또 이런 거 다큐멘터리 10분짜리 이런 것들, 짧은 것들, 뭐 다큐멘터리 뭐 길어야 뭐 한 30분, 40분, 혹은 뭐 영화도 몇 가지 있어요. 좋은 것들. 그런 거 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토론하고 그거에 대한 소감 또 쓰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내실 있게 생기부의 동아리란에 각자의 고유한 독특한 생각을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접근하려고 해요. 따라서 우리 동아리에 오고자 하는 학생은 일단 첫 번째 정치, 경제, 사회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는 사람, 관심을 가져보고 싶은 사람. 세상이 왜 이렇게 돌아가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나는데 그러면은 그로 인한 여러 가지 여파들, 여러 가지 문제들 뭐가 있을까? 이런 거 관심 많은 학생, 혹은 관심을 갖고 싶은 학생. 자, 그리고 두 번째, 1년에 좀 어려운 책이라도 한 권을 읽겠다. 한 권을 읽겠다. 그런 다짐이 있는 학생. 그런 학생이 오면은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와서 적응하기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요 정도로 소개를 할게요. 그래서 틈틈이 올해도 제가 기회가 된다고 한다면 뭐 이런 영상, 책 관련 영상도 올해도 좀 더 해보려고 합니다. 기회가 되는 대로. 근데 오늘 벌써 코로나 확진됐네요. 제가 코로나 확진돼가지고 병원 가서 양성이 나왔어요. 양성이 나왔는데 이 코로나 키트를 제가 매일 했거든요. 한 30개 했어. 지금까지 30개. 학교에서 나눠주기 전부터 8,000원 할 때부터 계속 사서 매일 했어. 매일. 왜냐면 선생님 딸내미가 어린데 독감약을 못 먹어. 발작을 일으켜가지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극도로 조심하느라고 매일 했는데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까 병원 가기 전에도 했는데 이거 안 나와. 그렇죠. 이거 어떻게 된 걸까요? 네. 제가 굉장히 깊이, 예, 막대기 끝까지 다 집어넣는데도 막대기 넣는 영상 하나 만들었어. 그래서 얼마큼 내가 깊이 넣냐. 근데 왜 결과가 안 나오느냐. 아, 나 진짜 원. 자, 아무튼 다들 감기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즐겁고 재밌는 동아리 생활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